하이. 오, 하이 안녕. 하이야. <laughs> 냐옹. 하이. 하이야. 냐옹. 하이. 하이야. 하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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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서 와라, 어서 와라. 하이, 안녕. 잘 있었어, 하이? <laughs> 어우, 잘하니. <laughs> 여기서 혼자 뭐해? 오늘은 오리들이 없네. <laughs> 하이. 아이고, 우리 이쁜 하이구나. 잘 잤어, 하이야? 어, 잘 잤다고. 다른 나비들 찾자, 다른 나비들. 어이구, 이뻐라. 어이구, 이뻐라, 하이. 어? 아이, 아이, 애교 부리러 왔어? 아이고, 이뻐라, 하이. 하이는 언제부터 이렇게 예뻤어? 아이고, 이뻐라. <laughs> 어이구, 부비부비해서 부비부비. 어, 더 만지라고, 더 만지라고. 알았어. 더 만질게. <laughs> 아이고, 이뻐라, 하이. 아이고, 자리 잡았어? 아, 안 간다, 안 간다. 더 만지고 갈게, 더 만지고. 응. 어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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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웠어. 어이구, 우리 하이. 어이구, 우리 하이. 밖에 사느라 고생이 많다. <laughs> 아이고, 이뻐라. 엉, 엉 해서, 어우. <laughs> 밥 먹자, 밥 먹자. 집. 어, 배고팠어, 배고팠어. 어이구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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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교 많네. 아이고, 아이고, 어이구, 잘하네. 그래도 오늘 좀 덜 춥다. 다행이다. 냐옹, 냐옹. 이제 다른 애들 찾아보자. <laughs> 유라. 유리. 유리 잘 있었어? 아, 잘 있었다고? <laughs> 밥 먹자, 밥 먹자.
유래, 유리. 냐옹, 여기 있다, 있다. 유래, 반가워, 반가워. 잘 있었어, 유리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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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. 오, 그랬구나. 밥 먹어보자. 로이, 로이, 로이 잘 있었어? 로이. 오. <laughs> 로이. 잠깐만, 다른 애들 한번 찾아보자. 괜찮아. 어이구, 어이구. 로이 안녕. 로이 잘 있었어, 로이? 배추야. 대추. 배추 안녕. 대추야. 대추는 어디 있어, 대추? 대추. 대추야. 대추 찾으러 가자. 대추. 대추. 대추 안녕. 여기 있었어. <laughs> 날라왔네, 대추. 어이구. <laughs> 어이구, 대추 반가워. 어이구. 대추. <laughs> 잘 있었어, 대추? 대추 안녕. 어이구, 이제 좀 만지게 해주네, 배추야. <laughs> 이제 좀 만져도 돼? 어이구. 배추. 그래, 조금 만지게 해주네, 이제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<laughs> 밥 먹자, 밥 먹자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기분 좋아? <laughs> 어이, 이뻐라. 나비, 쿠키, 밤아, 쿠키 안녕. 양갱이는 어디 있어, 양갱이? 잘 있었어, 쿠키? 가보자, 가보자. 나비, 가보자, 가보자. 어이구, 잘 있었어, 쿠키? <laughs> 밤아, 양갱아, 양갱아. 잠깐만. 양갱아. 쿠키. 양갱이 안녕. 잘 있었어? 밤아, 이제 밥 먹자. 쿠키. 밥 먹자, 밥 먹자. 아유, 우리 양갱이 왔어. 꽃잎아, 잘 있었어, 꽃잎이? 꽃잎아, 꽃잎아, 야옹. 꽃잎아, 잘 있었어? 오늘은 좀 덜 춥네, 그래도. 날이 많이 풀렸뿐네. <laughs> 아이, 이뻐라. 잘 있었어? 크리스마스는 잘 보냈니? <laughs> 이뻐래. <laughs> 야옹, 이뻐래. 거기 뭐 있어, 꽃잎아? 먹어, 먹어, 먹어. 괜찮다. 형이다, 형이다. <laughs> 놀랬구나. 아이고, 잘 먹네.
치즈야, 응?